원숭이.
승이
아, 크리스 개삐졌다 지금. 어떡하지?
이게 삐졌니?
동록이 저한테 연락 안 받는데요? 저 연락 다시 받고 있어요.
아,
아, 난 이렇게
오, 오, 뭐 마틴 형수 원클립 당했어.
정도를 모르는 사람이 싫다니까 라고 효진님이 전해달래요. 이 층에 원숭이 같이 떴다.
아, 그러면 윈스턴 위치가.
와, 라.
아오, 조지는 건데.
저 살려주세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와, 근데 야타 너 야타 너무 오랜만에 한다.
오빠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
와, 라테님 못 채웠어.
아,
아,
나 아프다.
저거 저 그냥 내 스킬인데 아 우리 근데 왜 우리 거점에 왜 아무도 안 들어와?
우와.
왜 왜 돌아가지고.
살려주세요.
야타 짤.
아, 너무 빡센데? 저 어쨌든 간에
저쪽 위도우 정면.
어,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케어 케어 케어.
얼굴 안, 얼굴 안 보여, 얼굴 안 보여, 얼굴 안 보여, 얼굴 안 보인다고. 다 안 보여, 다 안 보여. 지금 얼굴 좀 내밀어봐.
와, 피나.
상대 메르시.
메르시 개피인데.
아니, 방벽, 방벽 부숴봐요, 방벽 부숴봐요, 방벽 부숴봐요, 방벽 부숴봐요.
메르시 위에.
상대 위메, 상대 위메 저 한 방씩 아니야?
짤.
아니네?
아니야, 아니야. 안 하셨어.
오케이, 궁 빠졌고.
저 메르시 할게요. 아, 개빡쳐서 안 되겠다. 너무 힘든데?
나 아프다.
네, 내가, 내가 help 가줄게.
아, 이, 저, 이, 아, 라체님 진짜, 와, 씨.
아, 진짜 라체님 너무 빡세.
와, 진짜. 저 욕해도 돼요?
안 돼요. 라, 라체님 너무 빡.
힐, 힐. 아하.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와, 라체님 진짜 미쳤는데?
아니, 내가.
나 이거 힐러도 못하겠어. 루시, 이거 루시오 하면은 안 되는데.
모이, 모이라 하시면 됩니다. 모이라.
아, 모이라 저 안 해봤는데.
아니, 아니, 라체님한테, 아니, 라체님이 똥만 안 돼. 순간적으로 들어와서 다 자르고 나갔어. 아, 씨, 뒤에 더블유. 아, 우리 아나, 아, 상대 아나 너무 빡세, 그리고.
빡세야 실력이 늡니다.
맞아, 그거 맞아. 맞는 말.
그건 인정.
저 초월온이에요?
야, 우리도 빡세요.
아, 먹을 수 있었는데.
아, 그래서 초월, 초월.
네, 네, 네.
아, 초월인데 펄스여서 죽었네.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네.
올라니 설배, 올라니 설배.
아, 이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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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보자, 우리 보자 빼, 우리 보자 빼. 아, 이거 부조하래, 이거 힐 밴.
뒤로 살짝.
윈선 보자, 윈선 보자, 윈선 패, 윈선 패, 윈선 패.
아, 윈스턴.
와, 진짜 힐러 할만 안 난다. 아니, 힐러 할만 안 난다. 힐러하기 너무 힘들다. 나이스.
저 이게 이렇게 갈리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할만해요, 우리.
맞아, 할만해요.
우리 힐러, 우리
우리 이거 최대한 라체님 카운터 쳐줘야 돼. 이거 혹시 원숭이님.
지금, 아니, 지금 우리 우리 둘이 계속 잘려가지고 그렇지.
아이고.
지금 이거 탑미드라면님이 맥크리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근데 이거 백승이 오빠랑 탑미드 라면님이 되게 버텨주고 있었어.
아, 뭐야, 아, 뭐야, heal ban, heal ban, 죄송합니다.
어, 이거 살아. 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힐 밴 먹었어. 아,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아, 아, 부활해도 안 돼, 부활해도 안 돼.
아, 이 개빡세네, 진짜.
이 층으로.
안 돼, 맞췄어.
오케이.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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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트레 이 층.
이거, 이거 라테, 이거 트레, 트레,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트레 보자.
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내가 볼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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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볼게, 트레 볼게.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트레 보자. 아니, 뭐야, 뭐야, 어, 뭐야.
컷.
백승이 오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지금 밀어야 돼요.
이 층, 이 층 정크 먹었어, 이 층 정크 먹었어, 이 층 정크 먹었어.
정커짤.
그래, 어, 좋아, 좋아.
아, 영현님 정말 오랜만에 게임하네요.
어, 어, 맞아, 맞아. 어. 아, 나 지금 막 배그하는 습관 나오려고 해. <laughs> 미쳤나봐.
안 돼요, 영현님.
윈스턴 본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이거 그냥 이거. 윈선 보자, 윈선 보자, 윈선 보자.
방패 없어요.
트레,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뒤, 뒤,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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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초, 초, 초.
트레 뒤.
와, 나 죽을 뻔했네.
트레 계속 깔짝깔짝.
아, 근데 야, 펄스 때문에 이거 이거는 신경인데 힘들다.
아, 자리 개피. 아, 실 받았다.
한 번, 한 번 마지막.
아, 너무 빡센데?
아, 초월 괜히 뺐나, 이거.
아, 이게 너무 따로따로 죽어가지고.
윈선 보자.
비빌게요.
너무 빡세다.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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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뒤에, 윈선 뒤에, 윈선 뒤에. 아, 저 윈선이랑 라, 이거 셀프 코스.
아,
나이스, 멜시 다운, 멜시 다운.
괜찮아.
저, 저, 저 죽어요? 아, 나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이 층 봐줘야 돼.
아,
정크 이 층.
트레 컷. 차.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아, 이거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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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
원숭이 산다.
크리저 죽여, 크리저 죽여, 크리저 죽여.
아, 자리가 너무 빨갛다.
다음에 제가 힐 드릴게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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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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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볼게, 트레 볼게. 어, 녹는다, 녹는다.
와, 진짜. 이상하게 오는 거 봐.
이거 디바 뒤로, 디바 뒤로, 디바 뒤로.
heal ban, heal ban 좀 빠지고.
이 층으로 와요. 이 층으로. 메르시 이 층으로. 나 이쪽에 있는데.
어, 잔다.
오케이.
라인 힐 좀.
라인, 조, 라인 좋아 달아놨어요? 잡아, 잡아, 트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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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피.
아.
아, 진짜 초, 슈퍼인데.
아, 부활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부활 됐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아, 원숭이 개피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초월 그냥 써요. 그냥 써요.
아, 원숭이 진짜
써야 돼.
아, 터졌다.
마음에 안 들어. 아, 큰거 진짜 씨발 하는 게 뭐냐.
자, 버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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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다.
Nice, nice, nice.
이거 트레, 트레, 트레 보자, 트레 보자. 뒤에, 뒤, 트레. 트레 역행 받았고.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비비러 가요, 비비러 가요.
아, 정크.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트레 잡았다.
이거 그냥 포탑 박아도 될 것 같은데.
놀래라, 하이요. 아, 그래도 잡았다.
아, 이거 원래 살릴라 했는데.
아유, 왼쪽이.
이 층 정크, 이 층 정크, 정크 계속 이 층 먹고 있어요. 이 층 봐줘야 돼요.
오케이.
아, 내, 내 총으로 왜 저기가 안 닿냐고. 답답하네.
승희 오빠, 나 얼굴 좀, 얼굴 좀, 얼굴 좀. 크리저, 크리저, 크리저.
원숭이 혼자 있다. 원숭이 혼자.
원숭이장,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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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패, 원숭이 존나 패.
원숭이 짤.
아, 망치 씨, 썼는데. 들어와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라체님 너무 빡세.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펄스로 올 것 같은데, 뭔가? 뭔가?
힐러 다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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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받았고. 나이스!
어, 잘하시네.
지금 정크, 정크 또 이 층 있는 것 같아요. 이 층 한 번만 먹어줘요. 정크 뒤에, 정크 뒤, 정크 뒤, 정크 뒤, 정크 뒤.
정크, 정크, 정면.
아, 나 씨.
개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다운, 원숭이 다운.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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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전방 보호막으로 공략 전환. 반가운.
와, 힘들어. 아, 나 힐러.
아, 좀, 좀 적당히 물어. 배 아프네.
아, 나 이거 화나는데? 이거 맥크리 좀 해도 될까요? 그, 그,
하세요.
음.
아니야, 야, 겐지 해야겠다. 이거, 이거 라체님 또 잘것 같거든요?
그러면 제가 디바 할게요.
어, 이거, 어, 나 진짜, 어, 나 라체님, 와, 너무 빡세다.
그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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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나, 나 메르시 할래.
성아, 성아 디바해. 왜 디바해, 디바해.
아, 괜찮아.
아, 진짜, 와, 나 진짜, <laughs> 저 순간 육, 저 진짜 육두문자 쓸 뻔했어요. 게임하면서.
전 이미 아까 욕했습니다.
그러면 윈스턴 오면은 내가 호드로 로드로 땡기고 죽이고.
아, 이, 잠, 잠깐 위, 잠깐만 위도할게요.
아, 계속 해도 돼.
<laughs>
<laughs>
어, 당구, 갈래로.
내가 로드를 오늘 에임이 안 맞는데.
저요. 아, 나, 나 이거, 나 이거, 노, 이거 노바스킨 처음 껴봐. 노바스킨 끼고, 끼, 끼고 위도한 거 처음이야.
백승, 백승이십.
아니, 저기요, 인성질적.
아, 아나를 하실 텐데. 힐 밴이
어, 아나, 분명히 한방님 요즘 아나 재밌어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러면 로드가
아, 근데 이거 내가 너무 많이 끊겼어.
어이. 여기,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되겠다. 근데 마, 우리 막았으니까 괜찮아. 아직 이 점이야.
어, 아니, 너무 많이 끊겨가지고.
끝자락이긴 해도. 그 정크랫이 크게 압박되지가 않았어.
잘했어, 잘.
이 뭔가 이 층에서 프리 딜이긴 했는데. 덕팅. 삼탱?
삼탱?
삼탱? 어? 삼탱이면 우리가 thank you지. 지금 우리 잡으러 올 사람이 없잖아. 한, 이거 뭐냐, 위도우 먼저.
일단 이제 많이 먹을 수 있는 캐릭터로 해야 되나?
자리야 호그 라인이면 우리가 thank you지.
그?
자리야 호그라이?
일단 라인은 있고, 라인은 확실히 있고. 에이, 아쉬워라.
오케이.
라자, 라자에 호그하겠다는 거네. 하나씩 돌겠다는 거네.
앞에 더.
한방미 필, 한방미 필.
더 컷. 아, 경록이 라인에 있구나.
도경록 라이 못해요. 괜찮아요.
땡겼어.
꼴라님 방벽, 방벽 얼마 남았어요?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안 왔다, 다운이야.
팔백.
정크필, 정크필, 정크필.
자리야 땡겼어.
우리 힐러, 야, 야타밖에 없어요?
오케이.
와씨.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오케이.
아, 사, 사, 삼탱이야. 아, 깽겼, 끌렸다, 끌렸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어, 갔죠. 안 기모띠?
가자.
아, 이게 안 되네.
일로와, 경록아. <laughs>
그치.
이거 앞에서 막고 있을게요.
나도 앞에 가 있을게. 거점 먹어주세요.
호그 오네요.
아, 아.
호그 뒤로 돈다.
네.
자리야 다운, 자리야 다운.
이거 화물 아무도 안 밀어요? 저, 저 혼자 밀게요, 그러면.
아니요, 밀, 밀, 거- 밀, 밀게요.
저, 저, 혜수님 그럼 잠시만요. 저 앞으로 나가서 힐 좀 주고 올게요.
네.
왼쪽에 아나.
네.
화물 안 밀어요? 진짜?
진짜 님들 화물 너무하지 않아요, 이거?
갑니다.
<laughs> 우리 아무도 화물을 안 봐.
갑니다.
배그 하시나요, 여러분?
와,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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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라체님 죽을 뻔했다. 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지금 날렸는데.
아니, 영녀님, 영녀님 얼굴을 보여주세요. 그럼 제가 힐을 드릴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너. 공을 아꼈다가.
방패 없어요.
어, 풀렸다.
우리, 우리, 나 힐 없어. 힐 없어.
에.
얘들아, 내가, 저 체인일, 체인일.
안 된다.
못 와요, 못 와요, 못
경로가
개피예요, 저거.
와요.
짤.
나이스.
잘랐어요.
열려라 참깨.
왼쪽에 호그.
안 돼! 살고 싶어. 나온다.
잡았어, 잡았어.
아, 됐다.
어, 나이스. 용현이 잘하네.
아, 아, 라체, 나 지금 라체님이 나 괴롭힌 만큼 나도 라체님 괴롭히고 있거든?
<laughs>
<laughs>
역시 인성은 우리 클랜이 최고야.
호그 소리 나는데.
Oh my god, shit. Holy shit.
짤.
나이스.
아, 햇님이 정수해? 아, 귀여워, 우리 햇님이.
손님이 자꾸 죽이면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러면서. 아, 귀여워.
와, 죽을 뻔했다.
나와요. 뛰어서 나와요.
아, 이거 쏘리 쏘리 이거 실수했다. 야, 힐 다 썼다 생각하네.
방패 없어요.
윈스턴. 윈스턴 어디?
오케이, 초월 빠졌어.
아, 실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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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빼자 공 빼자 공 빼자. 아, 이거 빼 빼 빼 됐나 이미?
오케이.
이제 슬슬 햇님이 궁 찼을 텐데? 힐 밴 빠졌어요.
아니 아니 아,
힐 밴 빠졌어요. 힐 밴 빠졌어요. 힐 밴 빠졌어요. 아, 근데 올라님 적으로 만나면 참 정말 힘든데.
아,
디바. 원숭이 뛰었나? 아닌지.
저, 저 살려주세요.
어디?
죽어버렸어. 죽어버렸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앞쪽에서 계속
아 힐러 다, 다 잡았다. 우후.
에스 꼬꼬꼬꼬.
한 번에 올 거예요, 한 번.
어.
와, 저거 늦었다.
꺼.
아, 여기서 이렇게 메이고 나오네.
교수님 뒤로 그냥 쭉 빼버려요.
오잉.
I'm still alive. 오, 야, 윈스턴 뭐야 너?
됐다.
메이크업? 어, 저 자요?
방패 없어요.
메르시 자요. 메르시 자요. 메르시 자요. 메르시 자요. 메르시 자요. 이거 올라님 힐 드려야 돼요. 올라님 힐 줘야 돼요. 올라님 힐 줘야 돼요. 올라님 힐 줘야 돼요.
그냥 힐구슬 하나 던져주시면 돼요.
던졌어요, 아까.
오케이.
뭐야? 어, 나, 나
컷.
여기 살릴 수 있으면 한번 살려보실래요?
뚝배기 맞았어. 아, nice nice nice. 아, 이거 메이가 막았어.
아,
아, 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메이 진짜 성가시네.
초월 초월 빠졌고 초월 잠깐 빼 잠깐 빼 잠깐 빼. 용어 또 있어 모르거든요?
죽이자 원숭이.
뒷라인 다 잡았어. 뒷라인 다 잡았어.
메이 하나. 또? 아니 이게 어떻게 또 나오지?
와.
아, 진짜 빨리 찬다.
올라님 살려야 돼요. 올라님 살려야 돼요.
힐 없어, 힐 없어.
네. 원숭이 뒤로 돌아요.
올라님 저 있는 쪽으로 얼굴.
아, 아파.
영현님 나와요. 라체님 개딸피.
아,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라체님 개딸피.
수면이야 수면이야.
라체님.
아, 라틴 잡았어. 라틴 잡았어. 하나 다운. 밀었다 밀었다.
힐 없어요, 힐 없어요.
메이.
왼쪽 디바, 왼쪽 디바, 왼쪽 디바. 우측 자리, 우측 젠야타, 우측 젠야타, 우측 젠야타.
오케이, 오케이, 방금
아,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보세요.
저 이거 못 살려요. 부활 없어요. 부활 아까 요견이 살렸어요. 트레 라체님, 라체님, 라체님 맞나?
송하나 개피.
다 물렸어요.
어디 어디 어디. 내가 볼게. 또 나왔어?
와, 이게 또 나온다고? 미쳤어? 이게 게임이야?
아니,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 힐 뽑고 있어요.
또 온다.
이거, 안, 이거 살릴 필요 없는데, 이거? 아, 살, 살려, 살려.
시간이 없어요.
아유, 아유, 미치겠네.
아이. 진짜.
이거 파라 파라나도 아니다. 맥크리가 있구나. 어? 어 끝났다.
어?
나이스.
이거.
밀었어?
네, 제가 붙었어요, 마지막.
오! 나이스.
그래서 그걸로 밀었어요.
어 나이스.
얼마나 거슬렸으면.
어, 효수님 저 반응 익숙하다.